김명주, 갑진년 병인월 기축일 묘시 사망. 망자의 넋을 저승으로 데려오라는 염라대왕님의 명이다. 사자는 명을 받들라.
무슨 문제 있으십니까?
명주, 내 딸인 것 같다.
이승을 떠나면서 기억이 전부 사라졌을 텐데.
모르겠어. 내 온몸이 말하고 있다.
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3일 남았으니 확인만 해보겠다.
이승에 관여하시면 안 됩니다.
갈! 망자를 편하게 저승으로 인도하는 것도 사자의 본분이다. 돌아들 가 있거라.
할머니, 나 3일 남았다.
죽을 날을 알고 있어.
너 왜 말해?
요즘 고양이는 말을 해.
아, 진짜?
3일 남았다는 건 뭐야?
아, 국대 선발전 3일 남았다고.
국대?
국가대표, 내 꿈이야. 우리 아빠도 태권도 선수였어.
근데 넌 혼자 살아?
할머니랑 같이 살았는데 작년에 돌아가셨어.
이 새끼는 도대체 뭐라고 산 거야? 너 3일 뒤면 죽어.
야, 네가 어떻게 알아?
나 이래봬도 영물이야.
나 안 죽어. 아니, 나 못 죽어. 내가 얼마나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.
그건 네 맘대로 정할 수 있는 게 아니야.
그럼 네가 힘을 써!
가택신?
애미도 몰라보냐 이놈아?
망할.
너 힘들다고 딸 놔두고 뒤져버렸으면 가여운 명주 어떻게라도 해보란 말이다.
어렵겠지만 방법은 있지. 자신 있어?
방법이 뭔데?
3일 뒤 오전 6시 저승사자 셋이 올 건데 저승사자가 이름을 3번 부르면 넌 죽어. 하지만 3번 못 부르게 조합해서 6시가 지나면 살 수 있어.
아니, 저승사자는 영혼 같은 거 아니야? 때릴 수가 있어?
그건 저 할매가 해결해 줄 거야.
썩을 놈이.
엄니, 죽어서도 신세만 집니다.
핫, 핫.
있지 어제는 바람이 너무 좋아서 그냥 걸었어. 있지
정말로 사자 셋이 왔구나.
안 가십니까?
오늘은 너희가 호명하거라.
말하지 못한 얘기가 있어.
알겠습니다.
오케이, 한 놈 빠졌고.
나는 염라대왕의 서신을 가지고 온 사자다. 와! 뭐야, 내가 왜 맞아? 괜찮으십니까?
미안한데 나 안 죽어.
발악해도 소용없다. 김, 명, 주, 김, 명. 아, 잠깐만. 뭐야, 가택신을 달고 와? 김, 명, 주.
저 시합만 해보고 죽을게요.
김, 명, 주, 김, 명.
제 꿈이란 말이에요. 살려주세요.
딸, 파이팅.
이승에 개입하시면 안 됩니다.
딸?
저승의 불문율을 어긴 죄로 이승처사 김형주 지옥도 1000년형에 처한다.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는가?
그 아이는 어찌 되었습니까?
명이 다한 시간에 호명되지 못했으니 때가 되면 배정될 것이다.
감사합니다.
무엇이 감사하단 말인가?
딸의 꿈이라지 않소.
1000년 동안 지옥도에서 고통받으며 살 텐데 후회하진 않겠는가?
살아생전 애비 노릇 한 번 제대로 못한 듯합니다. 불길 속에서 수만 년을 산다 한들 저는 똑같은 선택을 할 겁니다.
인생을 안다면 신선이라 어찌 사람이겠소. 배 위에 이 한몸 올랐으니 어디라도 가보자.
김영주 선수 들어가겠습니다.